네, 오늘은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부지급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를 받으신 분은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 부지급 결정되었습니다. 고용노동부라는 문자를 받으셨을 거고,
지급은 이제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 성일로부터 2주 안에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어디를 보시느냐면 이거는 휴대폰으로는 못 하세요. 휴대폰으로는 못 하시고 컴퓨터, 노트북으로 보셔야지 되는 내용들입니다.
우선 노트북이나 PC로 다음이나 네이버 포털로 들어가셔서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치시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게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고 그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이의신청란이 있습니다. 이의신청란을 클릭하시면 거기에 필요한 서류들도 다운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지급 결정에 이의가 있을 경우 2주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 이 신청서를 통해 공식적으로 제출을 안 하시면 접수가 안 되니까 그러면 심사를 또 받지 못하게 됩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는 여기 안내되어 있는 전자메일을 이용해서 내는 방법, 컴퓨터로 내는 방법. 두 번째는 팩스를 통해 내는 방법. 증빙서류 일체가 모두 함께 제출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수 번호가 70001이냐 2냐 3이냐 이런 걸로 통해서 그 신청인 주소가 시작이 돼요. 신청번호대로 만약에 제가 7004다 그러면 경기도, 수원, 용인, 성남, 부천, 화성, 안산, 안양, 평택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전부 다 메일 주소를 어디로 보내느냐면 이 this is라고 시작되는 거, 그 다음에 팩스 번호는 0508 8230 0797로 보내셔야 돼요. 서울이 제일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70006으로 시작되는 건데요. 이거는 또 이 044로 시작되는 팩스 번호가 시작이 됩니다. 예, 이쪽으로 넣으셔야 되는데, 자, 어떤 분이 그러세요. 저는 부지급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첫 번째 이유는 서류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류 들어서 고용보험 가입일이 10일을 초과할 때 또는 소득 매출액이 소득 매출액이죠. 감소율이 25%가 안 되어서 예를 들어서 24.9라든지 24.8, 아마 몇천 원 또는 몇만 원 차이로 여기서 떨어지신 분이 계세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상당히 아쉽겠지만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걸로, 그래서 부지급이라는 걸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공적인 서류를 내셔야 되는데 제가 엑셀 파일 같은 거 내시면 안 된다고, 그게 공지사항에 떴다고 안내를 몇 번 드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분명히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인데 지원서를 프리랜서로 잘못했을 때, 라든가 또는 나는 프리랜서인데 영세자 영업자로 잘못 냈을 때, 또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인데 무급휴직자 등으로 잘못 선택을 해서 들어갔을 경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역시 심사자의 성향에 따라 심사 결과가 틀려질 수가 있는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같은 직장에서 두 명이 내셨어요. 같은 날, 똑같은 날 내셨는데 한 사람은 되고 한 사람은 부지급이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또 한 번 부지급 이의 신청을 내셔야 되는 거죠. 예, 그 사람은 받았는데 왜 저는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니까 예를 들어서 이의 신청서 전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서류가 똑같아요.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까지 그 고용센터에 가셔서 오프라인으로 신청을 하셨던 그 신청서와 서식이 똑같습니다. 예, 마지막에 나오는 이의 신청서는 자기의 성명, 주소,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에 안내받은 날짜를 꼭 기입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안내받은 날짜로부터 2주간 이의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네, 이의신청 취지 및 사유, 상세기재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얘기를 보면 첫 번째가 지급 대상 요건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두 번째는 소득 수준 요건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세 번째 소득 감소 요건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네 번째 기타. 기타는 여러 가지 말을 다 쓰셔도 되는데 이걸 동그라미를 치시거나 이제 V자표를 치셔서 입니다. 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이의 신청을 하시기 전에 어떤 얘기를 들으셨느냐면 서류를 보완해 주세요라고 담당자로부터 직접 전화를 받았거나 그러셨을 거예요. 그런데 서류 보완을 해달라는 얘기가 없이 바로 부지급으로 되신 분은 이거 전부 다 표시를 하셔서 기타, 나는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했는데 어떤 서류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모르겠다 라든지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이 서류를 꾸며서 내셔도 지금 180만 명 정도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분들 먼저 심사하고 이의 신청은 그 다음에 심사를 하신대요. 그러면 4주 이상이 지금도 걸리고 있는데 공식적으로는 말씀을 안 하고 계시지만 6월 첫째 주 신청하신 분이 아직도 심사를 받지 못한 데도 있고 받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의 신청이 마지막 보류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그것을 잘 꾸며서 내셔야 되는 거는 확실하죠. 예,
온라인 사용이 어려우셔서 메일이나 팩스를 보내지 못하실 경우에는 이의신청서 및 증빙서류를 지참하셔서 가까운 고용센터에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평생교육 아름 카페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모든 자료를 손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